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, 김상경 목사와 함께하는 하늘곡조 시간입니다. 오늘 여러분과 함께 어, 은혜를 나눌 찬송은 찬송가 이백사십육 장입니다. 나 가나안 땅 귀한 성에 들어가려고 내 무거운 짐 벗어버렸네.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. 길이 살겠네, 길이 살겠네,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. 성도 여러분, 우리가 부활주일을 지켰습니다. 얼마나 감격스러운 부활주일이었습니까? 우리가 참 이 년 하고도 한 달여 동안 거리두기로 인하여서 참 예배드리기가 힘들었고 함께 찬양 부르기가 정말 힘들었었는데, 이제 부활주일을 기점으로 해서 이제 다가오는 주일부터 우리가 마음껏 모였고 힘껏 찬양할 수 있는 또 새로운 환경이 조성되었습니다. 이런 큰 기쁨을 주신 우리 하나님께 먼저 감사를 드립니다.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, 부활을 믿는 우리 모든 믿는 자들에게 새 생명, 영원한 생명을 주셨습니다. 저 생명 시내가에 길이 길이 살 수 있는 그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습니다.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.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고 또 살아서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고 그랬습니다. 이 놀라운 새 생명, 주님과 함께하는 이 생명을 우리 부활의 주님께서 부활을 믿는 우리 모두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. 이 찬송이 그렇게 부르는 찬송입니다. 우리가 아직 이 땅에 육신의 몸을 갖고 있기 때문에, 그러나 우리는 이미 저 천국 영원한 하나님이 계시고 우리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길이 길이 그 생명나무 생명길에서 함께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그 놀라운 은혜의 길을 우리가 이 땅에 있으면서도 우리가 찬송 부르고 기도하고 신앙생활 하면서 이 땅에서 천국의 기쁨을 누릴 수 있는 그 놀라운 은혜를 우리 주님께서 주셨습니다. 오늘 이 찬송을 하고 싶습니다. 우리가 이 땅에 있을 때부터 천국의 기쁨과 소망과 그 놀라운 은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. 우리 함께 찬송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나 가나안 땅 귀한 성에 들어가려고 내 무거운 짐 벗어버렸네. 죄 중에 다시 방황할 일 전혀 없으니 저 생명시내 가에 살겠네. 길이 살겠네, 나 길이 살겠네. 저 생명시내 가에 살겠네. 길이 살겠네, 나 길이 살겠네. 저 생명시내 가에 살겠네. 그 불과 구름 기둥으로 인도하시니 나 가는 길이 형통하겠네. 그 요단강을 내가 지금 건넌 후에는 저 생명시내 가에 살겠네. 길이 살겠네, 나 길이 살겠네. 저 생명시내 가에 살겠네. 길이 살겠네, 나 길이 살겠네. 저 생명시내 가에 살겠네. 내 주린 영혼만 나로서 먹여주시니 그 양식 내게 생명 되겠네. 이후로 생명 양식 주와 함께 먹으며 저 생명시내 가에 살겠네. 길이 살겠네, 나 길이 살겠네. 저 생명시내 가에 살겠네. 길이 살겠네, 나 길이 살겠네. 저 생명 시내가에 살겠네.